자, 이제 중3인데요. 공통수학원 작년 여름부터 했어요. 궁금한 게 부등식을 5일초 방학 때 2달간 한 것 같아요. 부등식 그렇게나 오래 걸리는지요? 학생들을 가르치면 그 공통수학원을 완성도 있게 한 권을 끝내는데 오래 걸리는 경우가 많다 그랬잖아요. 이게 예상 밖입니다. 아, 얘는 오래 걸리겠다라는 느낌의 애들도 있지만, 아, 그래도 얘는 좀 잘할 것 같은데 했는데 막상 하다 보면 정말 오래 걸리는 애들도 있어요. 근데 이 과정을 힘들어도 오래 걸려도 오답까지 하고 꼼꼼하게 해서 이게 완성도 있게 해나가야지 공통수학 2부터 속도가 빨라집니다. 공통수학 2부터. 근데 이 과정 공통수학 1이 오래 걸린다고 대충 넘어가면 공통수학 2도 또 구멍 나고 오래 걸리고 그렇게 됩니다. 우리 아이가 오래 걸린다 그러면 우리 아이가 학습 능력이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. 아, 우리 아이가 부족한 아이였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. 지금까지 수동적으로 공부를 했거나 뭐 가르쳐주고 듣고 잊어먹고 그런 방식에 익숙해졌거나 하여튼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는 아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. 그럼 그런 아이들은 보통 1년 걸리, 제 경험상 거의 1년 걸립니다. 1년. 근데 부등식이 그렇게 오래, 부등식도 오래 걸리고요. 어디서부터 오래 걸리냐면 공통수학 1이 다항식 다음에 인수분해까지는 좀 무난하게 가는데 나머지 정리에서도 조금 오래 걸리고 복소수 좀 오래 걸립니다. 복소수도. 그 다음에 2차 방정식은 좀 넘어갔다가 여러 가지 방정식부터 또 오래, 여러 가지 방정식, 부등식 요 파트에서 좀 오래 걸려요, 아이들이. 근데 이 고비를 넘기면 그 다음은 경우의 수하고 그 행렬인데 거기는 좀 빨리 가요. 경우의 수하고 행렬. 만약에 아이가 경우의 수, 순열 거기까지도 오래 걸리면 정말 아이가 학습 능력이 부족, 수학적 사고력도 떨어지고 좀 많이 부족한 상태입니다. 근데 이제 경우의 수하고 순열은 좀 수월하게 가고 그 뒤에 행렬까지도 수월하게 가면 그래도 크게 문제는 없어요. 근데 일반적으로 고차 방정식, 여러 가지 방정식하고 여러 가지 부등식 거기가 제일 오래 걸리니까 이거는 우리 아이만 그런 게 아니라 대부분이 오래 걸려. 어려운 데니까 오래 걸린 거고, 오래 안 걸린 애들은 중등 심화도 충실하게 했고 개념 독학도 충실하게 했고 이렇게 학습 능력이 우수한 아이들은 오래 안 걸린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.